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는데 어, 그 넷째 날, 다섯째 날 이렇게 창조하시는 모습이 기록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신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좋았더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날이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함께 아, 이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함께 읽습니다.
좋았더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은 말씀으로 종류대로라는 제목으로 예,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새로운 교재 고액션 실제적인 예, 첫 번째 과를 우리가 예, 공부를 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내용의 예, 소그룹 교재였습니다. 오늘은 어, 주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이 성경에 공룡이 나오나요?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 소그룹 리더들에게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 성경에 공룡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잘 들으시길 바라고요. 예, 오늘은 우리 함께 읽은 창세기 말씀으로 종류대로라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잘 보면 종류대로가 몇 번 나옵니까? 한번 보세요. 몇 번 나와요? 저기 보니까 네, 이십일 절에 그 생물을 종류대로, 또 새를 종류대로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이십사 절에 보니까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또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이 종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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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지금 단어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를 종류대로 만드셨고 물고기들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사람을 창조하시는 것과 동시에 짐승을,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온갖 생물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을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종류대로 만드셨다는 것은 원숭이를 만드셔서 원숭이로 이렇게 자라나게 하시고, 곤충을 만드셔서 그 곤충이 자라나게 하시고, 종류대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개미는 개미를 만드시고 또 거미를 만드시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로 종류대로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과학 시간에 지금까지 배우면서 소위 진화론이라는 걸 배웠을 거예요. 그러면서 원숭이가 사람이 되는 진화 과정을 여러분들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 부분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해요? 원숭이는 원숭이 모습대로 만드셨고 사람은 사람의 모습으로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원숭이를 닮아 있어도 그 사람은 원숭이가 아닌 거예요. 원숭이가 아무리 사람처럼 행동을 해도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원숭이로, 침팬지로 만드셨고 사람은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진화론을 공부하다 보면 그런 게 나와요. 또 이렇게 육상생, 육상생물이 이렇게 날개가 생겨서 막 조류, 새가 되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성경 말씀으로는 적용할 수가 없고 말씀대로 보면 옳지 않은 말씀입니다. 창조론에서는 허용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새는 하나님이 새로 창조하셨고 육상생물은 육상생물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종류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새는 새로 창조하셨고 동물은 동물대로 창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생물들을 볼 때, 아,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저 강아지가, 저 소가, 저 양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창조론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동물들을 보면 이렇게 잡아먹기도 하고 또 이렇게 애완용으로 키우기도 하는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 생물들 또 식물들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창조 목적을 가지고 창조를 하셨고 그 역할들을 잘 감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과 식물들을 종류대로 창조하셨듯이 우리 인간도 각자 각자 만드셨습니다. 우리 지연 씨처럼 파이팅 넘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처럼 신중한 분들도 있고 다채로운 분들을 만드셨어요. 어떤 분들은 체육활동을 잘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음악활동을 잘하시는 분이 있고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 인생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인간이, 우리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이 모두 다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고 모두 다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말을 하고 같은 행동을 한다면 이 세상보다 더 따분한 세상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각자 생각과 모습과 행동이 다르게 다 창조를 해주셨습니다. 성경을 보아도 아담이 다르고 에녹이 다르고 아브라함이 다르고 노아와 바울 다 같은 캐릭터가 아니에요. 다 틀려요. 특징이 있고 다 잘하는 게 다르고 각자의 어떤 그 성향이 다 다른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보십시오. 당장 우리만 봐도 생김새도 다 다르고요. 또 사역하는 모습도 다 다르고 감정의 표현 방법도 다르고 또 우리 살아가는 방법도 각자 각자 다 다릅니다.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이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다른 것 때문에. 당신은 왜 나와 다릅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신은 왜 다르게 생각합니까? 이런 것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도 하지만 사실 이렇게 보면 갈등이 생겨서 힘든 것보다 다르니까 재밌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니까 다양한 재미들이 있고 또 다양한 생각들을 경험할 수 있고 어떤 일을 할 때도 다채로운 관점으로 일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르니까 매력이 있는 거예요. 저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많이 달라요. 다르니까 매력을 느낀 거예요. 민규 씨 그렇죠? 다른 데서 매력을 느끼는 거예요. 나한테 없는 모습이 그녀에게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매력을 느껴서 아, 여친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그러다가 이렇게 결혼을 했어요. 예. 이 다른 게 오히려 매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그 신조어 가운데 제가 좀 우리 교회에서는 또 신앙 청년들은 예수 청년들은 쓰지 말아야 될 단어 한 가지를 제가 좀 제시해 드립니다. 잉여라는 단어 있죠. 잉여. 예. 그 단어 쓰지 말아야 돼요. 잉여 인간이다. 아, 쟤는 진짜 잉여다. 하면 안 돼요. 그런 말 쓰면 안 돼요. 나는 정말 잉여야, 잉여. 난 어디 가서 이렇게 어울리지도 못하고 말 한마디도 못하는 내가 무슨 존재가 있어, 존재감이 있어. 나는 잉여야 라고 얘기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잉여 인생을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모든 사람 각자 각자 그 사람에게 필요한 계획을 주셨고 목적을 주셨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창조하신 것이지 잉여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실수로 만든 인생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잠자다가 실수로 만드신 인생이 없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존재 목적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술로 잉여인간이라고 말하는 순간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 큰 죄를 범하신 거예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잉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친구들, 또 모든 사람들, 좀 이렇게 사회에 잘 어울리지 못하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볼 때마다 잉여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오히려 반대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누구를 향해서라도 하찮다 얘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소중하다는 인생을 하찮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겁니다.
내가 소중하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누가 와서 막 발로 차고 하찮다 그러면 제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하나님이 정말 존귀하게 창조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그 존재를 보면서 하찮다, 잉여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웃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물들을 이유 없이 괴롭히거나 차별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이웃과 무한 경쟁을 하면서 또 다투고 짓밟는 관계다라고 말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성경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렇게 사회에서 경험하는 것들은 이 짓밟는 거예요, 짓밟는 거. 예, 대표적인 그 사자성어 있잖아요. 약육강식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약육강식이 그 동물의 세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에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약육강식이. 힘 있는 사람은 살아남고 힘 있는 사람은 약한 사람을 잡아먹고 약한 사람은 도태되고 사라져버리는, 그게 우리 현재 사회 모습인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단어도 있죠. 적자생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환경에 잘 적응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세대가 되어버렸어요. 뭔가 자기의 주장을 펼치고 자신의 소신을 밝히려고 하면 오히려 힘들어지는 세상이 지금 이 세상입니다. 약육강식 적자생존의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게, 이게 진리인 줄 알고 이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인 줄 알고 우리도 약육강식의 사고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적자생존의 어떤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 막 괴롭히고 내가 조금 힘이 생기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막 짓누르고 이런 것들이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스킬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상황에 적응하기 위해서 이 성경 말씀을 쉽게 팽개쳐버리고 내 생각대로 내 사고대로 선택하면서 나는 환경에 잘 적응했으니까 나는 이, 사, 이 땅에서 중요한 스킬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약육강식이 아닙니다. 공동생존입니다. 너희 중에 소외되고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이 있으면 공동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내가 옷 두 벌 있으면 한 벌을 줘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강력한 어떤 공동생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대해서, 세상 논리에 대한 엄청난 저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여 나에게 선한 마음이 들어서 선행을 한다거나 좋은 일을 할 때 이것은 단순히 선행이 아니고 좋은 일이 아니고 그것은 사회에 도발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 이 성경적인 사고로 세상에 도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담은 행위를 반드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옷 두 벌 있는데 한 벌 한번 줘보세요. 정말 내가 가진 게 좀 더 있어서 좀 나눠줘 보세요. 그게 세상 가운데 엄청난 도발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정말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환경에 따라서 계속 마음을 바꾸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매력적이다, 저 사람이 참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안다 라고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여러분의 분명한 뜻을 세우고 환경에 적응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내가 말씀으로 환경을 바꿔가고 변화시켜가고 그 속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내가 어떻게 그 상황을 나의 상황으로 내 환경으로 만들 것인가 주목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예수 청년들의 올바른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 공부할 부분들이 어, 진화론과 창조론 부분입니다. 사실 이 진화론과 창조론이라고 하는 게 만들었다, 진화됐다, 단순히 여기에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엄청난 가치관들이 들어있습니다. 진화론은 방금 말한 대로 약육강식 적자생존이라는 이 무시무시한 가치관이 들어있는 거예요. 진화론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약육강식을 양심의 가책으로 느끼지 않는 거예요. 적자생존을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창조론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서는 분명히 한 사람 한 사람 존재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소외되거나 한 사람이라도 잡아먹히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다 살려야 된다는 것이. 공동생존의 그 창조론의 가치가 숨겨져 있습니다. 적자생존이 아니에요. 적자생존이 아니에요. 어떤 환경이 주어지더라도 똑같은 노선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갖추는 것이 예수 청년의 매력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우리가 과학 시간에 진화론을 배우고 교회에서 창조론을 배우면서 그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갈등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 어떻게 이 상황을 수습할지 결단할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여러분 시험 때문에 진화론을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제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나는 창조론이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죠. 창조론의 방식으로, 창조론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생활 하시고 또 앞으로 여러 가지 사회생활 해나가시는데 그 속에서 약육강식의 어떤 그 생존 방식을 강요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적자생존 강요받을 때가 있습니다. 한 번만 눈 감으면 되는데 눈 감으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눈 감고 넘어갈 것입니까? 아니면 주의 말씀대로 눈 뜨고 그 상황을 내 상황으로 만드실 것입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또 하나님 말씀을 고백한다 하는, 하는 부분이 단순히 머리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얼마나 쉽겠어요? 머리로 고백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면 구원받는 게 얼마나 쉽겠어요? 그러나 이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네가 고백한 대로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백한 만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값비싼 구원이 되는 거예요. 왜 값싼 구원을 만드십니까? 여러분이 정말 투철한, 또 여러분이 정말 힘들고 고달픈 그런 실천의 과정들이 있어야 이 하나님 말씀의 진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 사회생활 속에서 창조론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가치관을 여러분들이 실천하면서 실행하면서 좀 어려운 일들 오면 아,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하는 박해를 내가 당하는가 보다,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내가 받는가 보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 하나 못 넘기면 계속 우리는 그 진화론적인 사고 속에 살아갈 수가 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선택 속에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선택할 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선택하는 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상황을 이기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상황 속에서 지혜롭게 그 상황을 선택하고 성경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그 상황을 올바로 개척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귀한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하고 도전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또 고백하고 생각할 때마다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가치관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말로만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믿는다 고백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 구원은 값비싼 구원이오니 내 삶을 통하여 내 실천을 통하여 반드시 증명해 보이겠다는 이런 투철한 어떤 말씀 증명의 과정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말씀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값비싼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것은 모든 창조물들에 대한 기대와 사랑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아껴주고 공동생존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적자 생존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한결같은 우리의 목소리, 한결같은 우리의 가치관을 유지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세상에 증명해 볼 수 있는 예수 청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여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증명하여 보이겠다고 결심하는 사랑하는 구암교회 청년들 머리 머리 위에 그 계획과 하는 일과 앞으로의 모든 다가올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전히 주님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이 청년들이 세상 가운데 굴복하지 않고 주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의 길이 있음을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는 참된 행복과 기쁨과 그 가운데 단호한 마음들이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 안에서 참된 기쁨, 참된 안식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월 셋째 주 예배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이거 해야 돼요, 매주.
청년부 예배는 오후 한 시거든요. 모두들 늦지 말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유월 예배위원은 리더분들이고요. 준비해 주시고 토요일 다섯 시에 기도회가 있어요. 모두들 함께 오시, 함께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기도회 인도는 김규태 형제님입니다. 준비해 주세요.
벌써 전화 왔어. <laughs>
아, 칠월 마지막 주에 헌신 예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야지 성가대도 할 수 있고 하니까 많은 협조 부탁드릴게요.
음. 음.
그리고 다음 주에 유월 생일 파티가 있어요. <laughs>
어, 생일인가 보다. <laughs>
리더분들이나 임원분들, 각조의 생일인 분들, 어, 조사해 주셔서 다음 주에 준비해 주세요. 끝입니다. 조별 모임 하시면 됩니다.